자, 이번 시간은 닫혀있는 가슴을 활짝 열어줄 수 있는 그런 요가 동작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지금 같이 할 이 동작 같은 경우에는 평상시에 신경이 많이 날카로워져 있는 분들한테 굉장히 효과적이고요. 이 동작을 하시고 나면 좀 마음도 활짝 열리고 그리고 어떤 일이든지 조금 밝고 긍정적이게 볼 수 있는 좋은 시야가 생기곤 합니다. 자, 첫 번째 동작부터 같이 따라 해볼게요. 일단 무릎을 구부려서 무릎을 매트에 대어주세요. 자, 그 상태에서 우리 양쪽 발 앞꿈치를 매트에 디뎌 주실게요. 자, 어깨를 활짝 열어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우리 첫 번째로 양손을 그냥 깍지를 끼워서 활짝 열어주고 시선은 천장만 바라보세요. 지금 이렇게만 하셔도 가슴 앞쪽 근육이 시원하게 늘어나고 어깨가 앞쪽 견봉이 이렇게 말려있던 견봉이 활짝 열리는 것을 경험하실 수 있어요. 일단 이 정도만 해놓고 시선은 천장을 바라보고 호흡을 먼저 가다듬습니다. 이 동작을 하시면서 눈을 살짝 감고 편안하게 우리 심장 쪽에서 주는 에너지를 느껴보시는 것도 좋아요. 호흡 3번. 하나, 내쉬면서 어깨 열어주고, 둘, 내쉬면서 어깨 더욱더 깊게 열어줍니다. 마지막 셋, 내쉬면서 어깨 열어줄게요. 천천히 이번에는 우리 양손 허리를 짚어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복부에 힘을 단단히 주고 골반을 살짝 앞쪽으로 밀어내세요. 그리고 어깨 활짝 열어내며 시선은 천장을 바라보세요. 더 가능하신 분들은 고개를 완전히 떨어뜨려 주십니다. 자, 지금 이 자세가 허리에 무리가 간다고 느껴지시는 분들은 꼭 많이 내려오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냥 짚고 어깨만 열고 고개만 뚝 떨어뜨리셔도 괜찮아요. 한 5초만 더 유지해 볼게요. 5, 4, 복부에 힘주고 셋, 둘, 하나. 더 가능하신 분들은 이제 우리 손으로 발목을 감싸 잡아주실 거예요. 하나씩 하나씩 잡아주시고요. 어깨 활짝 열어주고 시선도 같이 떨어뜨려 주십니다.
자, 이 상태에서 호흡을 해주실 건데 이때 계속 복부를 앞쪽으로 쭉 밀어내 주시고요. 심장도 천장 쪽으로 더 끌어올려 주세요. 힘드신 분들은 아까처럼 그냥 등에 손을 짚고 계셔도 괜찮아요. 이제 10초만 더 유지해 볼게요. 하나, 둘, 어깨 더 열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좋아요. 여덟, 아홉, 열에 다시 천천히 손을 하나씩 하나씩 허리 뒤쪽을 짚고 내 자리로 올라오시면 됩니다. 자, 올라오셨을 때 손바닥을 짚어주시고요. 편안하게 무릎을 완전히 모아서 아기 자세에서 휴식해 주실게요. 지금 방금 한 낙타 자세가 가슴 어깨를 열어주기 위한 동작이라서 척추가 뒤쪽으로 꺾이는 후굴 동작을 할 때가 있어요. 이럴 때는 충분하게 이렇게 전굴 자세, 아기 자세처럼 등을 앞쪽으로 이렇게 구부리는 자세로 최대한 편안하게 호흡해주고 풀어준 다음에 올라오셔야 이 다음 동작에도 무리가 안 가고 이 요가로 인해서 뭔가 다치고 부상이 일어나는 것을 방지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머물렀던 시간만큼 조금 오래 머물러 봅니다. 5초만 더 있을게요. 5, 4, 셋, 둘, 하나. 자, 뒤쪽 꼬리뼈부터 시작해서 등을 하나씩 하나씩 둥그렇게 말아내시면서 내 자리로 돌아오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 신경이 날카로워진 분들, 그리고 평상시에 조금 부정적이게 변하신 분들을 위한 마음이 활짝 열리는 그런 요가 동작이었습니다.